밑을 이로 만들어주면 얘는 뭐니? 이분의 일에 갑니다. 삼승이지. 그거의 네 제곱근이니까 사분의 삼승 이렇게 해도 되지, 그죠? 됐네?
네.
혁규야, 사분의 일은 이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팔분의 이승 하니까 얼마가 돼? 이분의 일에 사분의 일승 되지. 됐지? 지수법칙에 의해 지수끼리 더하면 일승 되니까 이분의 일이 정답이지. 됐습니까?
네.
자, 얘가 미분 치면 일이지. 얘 미분 치면 prime, 얘는 없어지지.
네.
됐네? 그러므로 h를 영으로 보내면 혁규 f prime 뭐가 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얘 미분 쳐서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정답 되지.
네.
올해도 계속 되풀이되는 문제인데 혁규야 봐봐. 어떤 원리로 되어 있나? 한 삼각비를 할 때 나머지 삼각비다. 그러면 이 문제는 양쪽을 뭘로 나눠? 코사인으로 나누는 거야. 알겠네?
네.
탄젠트 이거 봐. 한 함수로 고쳐야 하니까 이렇게 해도 돼. 얘 넘어가. 넘어가면 뭐 되니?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지. 됐어?
탄젠트 세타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렇지. 양쪽을 코사인 세타로 나누면 얘가 뭐가 돼? 코사인 세타. 얘가 마이너스 이 되겠지. 됐네? 어려워? 아니죠.
네.
그러므로 탄젠트 세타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이가 되지. 왜 음이 붙었을까, 혁규? 몇 사분면각이야? 이 사분면각이니까. 자, 얼사 사인만 플러스, 이 말도 중요해. 사인만 플러스고 나머진 마이너스가 돼야 해. 그래서 탄젠트 세타가 음이 붙어 있을 뿐이니까 얘가 세타야. 일분의 이가 되면 되죠, 이렇게.
네.
됐네?
네.
그러므로 얘는 루트 오지. 그러므로 사인 세타는 조심, 사인 세타만 플러스라고 부호 틀리면 안 돼.
네.
S자 이렇게 그리면 루트 오분의 이가 되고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 먼저 마이너스 붙여 이렇게. 됐네? 이거 안 붙이면 틀려. 코사인 C자 이렇게 써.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일 되지. 두 개를 뺀 거니까 여기가 플러스 되지. 맞아?
네.
유리하면 루트 오, 루트 오, 오분의 삼 루트 오가 정답이지.
네.
요 A 경계에서만 연속이 된다면, 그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된다고. 그러므로 A 집어넣은 함수값과 A 집어넣은 함수값이 같아야 하니까 이에이 마이너스 삼은 이제 후다닥 될 정도가 돼야 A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플러스 A가 되면 되지. 얘는 마이너스 이에이네. 대수 보자. 얘 넘어오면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삼은 영 되지 얘들아. 됐네? 근데 모든 실수 A 값의 합이니까 A 구에서 더해줘도 되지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사가 되겠지.
네, 근데 네.
이거 인수분해서 A 값 구한다면 더해줘도 돼. 이제 서서히 사 등급은 쉽게 맞출 수 있도록 연습해주면 돼. 봐. 결론은 어차피 에프 사 값이니까, 그지? 에프엑스 여기 웃고 있네. 이거 부정적분하면 얘들아 에프엑스는 혁규가 불러봐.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적분상수 c. c도 꼭 써야지. 됐네? 됐네? 그래서 미지수 두 개, 아우 씨, 죄송해요.
<laughs>
얘 조건과 이 조건이 두 개가 웃고 있지. 맞네? 미지수 두 개 결정할 수 있다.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 얘 미분 쳐놓은 f prime x가 필요로 하네. 이 엑스 플러스 a 되, 되니까 영 들어가 봐 얘들아. f prime 영은 a 되겠다.
A는 영,
는 에프 영은 여기에 영 들어간 거지.
C
c 되겠다. a와 c가 어때?
같대요.
같지. 그러므로 얘를 a로 처리해도 되겠다. 그제?
네.
됐네? 이렇게 부드럽게 너 이용했지. 이제 얘만 남아있지. 에프 이 값이 마이너스 오니까 이 들어가면 사, 이 에이 플러스 a, 얘는 얼마가 되면 돼? 마오가 되면 되죠.
삼 삼, A는 마삼.
그러므로 삼 에이는 마구니까 a는 얼마? 마삼이요. 이렇게 됐네. 그러므로 마삼, 마삼 들어간 다음 사값 집어넣으면 되겠다. 멋져요?
네.
이제 등차수열, 등비수열은 니들 이제 할 줄 알아야 해. 갈게. 첫 장과 공비가 영이 아니래. 그지? 영이 아닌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첫 장부터 엔항까지 합을 에스엔. 그죠? 부드럽게 등비수열의 합과 일반항을 구할 줄 아니 묻는 거지. 하나하나씩 구할게. 칠판 집중하세요. 자, 에이투란 우리 에이엔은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승 혁기와 선생님 공부하는 거. 그죠? 맞아?
네.
자, 에이투는 뭐 되니? 에이알 되겠다. 그죠? 야, 에스투 정도야. 야, 등비수열의 첫째 항과 두. 그죠? 얘를 뭐라고 쓸 수 있어? 에이원 플러스 에이투잖아. 맞아? 그러므로 첫째 항은 A, 두 번째 항은 에이알 되지. 이렇게 계산하는 게 낫지. 합공식 쓰지 말고. 빼기. 얘는 네 번째 항이지. 그지? 따라합니다. 네 번째 항이니까 에이알의 몇 제곱이 돼?
삼승.
세, 삼승 되지. 이 네 번째 항까지 합도 어차피 A, 에이알, 에이알 제곱 이게 더 나아. 에이알 세제곱으로 갈 수 있지. 그지?
네.
얘는 사와 같대. 됐습니까? 자, 멋지게 풀지 마.
양쪽에 에이알의 세제곱을 곱해버리자. 혁규야. 에이알의 세제곱이 크니까, 그지? 천천히 천천히. 여기 에이알의 세제곱 곱하고 갑니다. 에이알의 세제곱. 여기 곱하면 제, 어, 에이알에 여기 곱하면 세제곱 이렇게. 떨지 말고 분모가 있으니까 이제 대수만 연습하면 된다며. 요거 A 약분되고 R 하나 약분되면 R제곱을 여기에 분배. 에이알제곱 에이알의 세제곱, 그지? 이렇게 되지. 멋지지? 됐네? 그 다음 여기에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에이알, 마이너스 에이알제곱, 마이너스 에이알 세제곱은 사 에이알의 세제곱 되지. 이렇게. 이제 죽게 돼 있다. 봐봐. 얘랑 얘 날라가지. 얘랑 얘 날라가지. 아니, 양쪽에 잘만 곱하면 되잖아. 니들이 신경 쓰지 말고. 그러므로 남아있는 놈 이쪽으로 이항해서 정리하면, 자, A 다 약분하면서 아까 A 어차피 영이 아니잖아. 첫째야. 여기 봐. A, A, A 들어있잖아. 그제? 요 세 항 남아있어. 얘들아. 얘들이 이쪽으로 넘어올 거야. 넘어올 거야. 넘어올 거야. 사 알 세제곱 플러스 R 플러스 일은 영이지. 됐니? 얘들 넘어오면서 A로 약분한 거야. 자, 여기에서 뭐 집어넣으면 영 나오겠니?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들어가 볼게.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들어가면 마이너스 팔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겠다. 그지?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들어가면 얘 되지. 플러스 일은 영 되지. 됐네? 됐네? 그러므로 얘는 어떤 인수를 가져? 혁규. x 마이너, 아니, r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갖지. 그지? 센스 있는 새끼는 제발 얘는 안 구해도 되지. r이 영이 아닌 수잖아. r이 이분의 일 얻어졌으니까 믿고 여기에서 허근 가져. 백 퍼센트. 맞니? r이 딱 이분의 일 있는데 뭐, 뭘 더 이상 바라니? 뭘 바래? 아니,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었으니까 r 플러스 이분의 일을 갖지. 그지? 그래서 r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r은 얼마? 자, 구했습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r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얘를 구한 거지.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문장으로 갈게요.
에이원 플러스
그렇지. 에이오란 혁규야. 에이오의 네 제곱이지, 그지? 얘가 얼마래? 사분의 오가 된대.
사 오
됐니? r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므로 a 곱하기 십육분의 일 되지. 됐니? 얘는 사분의 오와 같으니까 이쪽에 십육 곱함으로써
곱하기 십육. A는 이십.
첫 장은 얼마?
이십.
이십이요. 이제 첫 장이 이십이고 공비를 곱한 게 두 번째 항이지. 첫 장이 공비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곱하면 협교 마이너스 십이 되겠다 얘가. 그제? 됐네? 그래서 정답은 십. 자, 칠 번도 요즘 많이 대두되는, 그러니까 수능 완성에 들어있는 거니까 거의 수능에 가까운 유형이라고 보고 좋은 문제들이 많이 있어요, 협기야.
그냥 하고 계세요. 저 손 닦고.
무조건 이, 삼 점짜리는 다 잡아드려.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의 증가. 그러므로 에프엑스는 엑스세제곱 이렇게 출발해.
X 세제곱 에이엑스 제곱.
자, 이때 x는 마이너스 일과 이건 미분한 방정식의 근이라고, 그제? 예, 그제? 그래서 쓰자. 에이엑스제곱 이거란 말이야.
저 미분 아
결론 나중에 에이비씨만 사냥하면 되지, 그제? 미분 쳐서 갑니다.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미분. 그렇지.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 equal 영의 두 근이 뭐가 된다는 소리야? 마이너스 일과 이지, 그지? 극대극소 가지는 지점이. 그러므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는 게 더 나아, 대입하는 것보다. 알겠습니까? 두 근의 합 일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이 되지. 그러므로 a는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네. 이렇게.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이는 a분의 c니까 삼분의 b가 될 거라, 그제? b는 얼마가 돼? 마육이 된다. 그렇게. 에이비 사냥됐지. 이제 c는 실제로 봐. 에프이가 사라는 데서, 자, 저기 완성해보자. 에프엑스는 엑스세제곱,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제곱, b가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c. 됐네?
네.
c 값은 어떻게 구해주면 돼?
이 넣어요.
이 넣으면 되겠다.
예.
뭐야? 이형 씨.
저기 봐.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거 아니다.
자, C만 구하면 이제 끝나겠다, 그제? 여기에 에프이 집어넣어봐. 에프이 번호 집어넣으면 얘가 팔 되고 이 집어넣으면 사니까 육, 이 집어넣으면 이, 육, 십이 플러스 C 되지. 얘가 얼마의 값이래 얘들아? 사의 값이니까 요거 하면 얼마? 마이너스 십팔, 마이너스 십 넘어가면 C는 십사 되네. 됐네?
네.
얘가 십사. 마무리는 사 집어넣어서 정답 체크하면 되겠다.
네.
이 절대값 안을 경계로 해서 우리 그래프 그릴 때 봐봐. 얘 x로 끌어내면 혁규야. 요거 개념 잡아야 한다.
꺾인 지점에서 미분 불능이잖아. 그제? 맞아?
네.
맞아? 그러면 x는 영에서 꺾인다는 소리야. 그지? 미분 불능. 그지?
음, 네.
그러면 x는 x 플러스 이인 지점에서는 꺾이면 안 되지.
네.
결과적으로 얘가 이를 가져야 나중에 얘를 벗어서 제곱꼴이 되면 중근을 가져서 변곡점으로 변한단 말이야. 그런 데서는 꺾이질 않지. 다시 한번 얘를 벗었을 때, 그제? 벗었을 때 x, x 플러스 이로 벗대 x에서만 미분 불능이잖아. 그지? 영에서만. 결과적으로 이게 제곱꼴이 돼야 변곡점으로 변해서 봐. 얘와 얘의 제곱이 돼야, 알겠네? 제곱꼴이면 우리 이런 거 있잖아. 이렇게 가다가 이런 형태 있지. 이런 형태가 돼야 꺾여 올렸을 때 부드럽게 꺾인 직선이 안 된다고.
음.
알겠습니까? 그래서 a는 이가 돼야만 돼. a가 이가 돼야 한다고. 미분 영에서만 미분 불능.
마 이가 아니고요?
그렇지. 왜냐하면 여기에서 인수 x 플러스 이를 가지니까 얘도 x 플러스 이가 돼야 제곱꼴이지. 벗었을 때.
아,
a가 이가 돼야 한다. a는 상수했으니까. 요거, 요걸 어, 어, 얻어준 거야. 뭐를 얻어준 거다? 자, 영에서만 미분 가능하니까 a는 이가 되면 돼. 이렇게. 이제 이건 충분히 정적분이래, 이건. a만 구하면 누가 대답하나 보자. 혁규야, 에프엑스를 여기다 갖다 꽂아놓고 봐. 마이너스 일부터 일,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이 절대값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디엑스인데 양음에 따라 이걸 베껴야지, 그지? 양음에 따라 절대값 안을 영으로 하는 x값이 뭐뭐 있니? 영하고 마이너스 이가 있지, 그지?
네.
마이너스 이는 벗어나지, 이거.
왜 벗어나요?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엔 안 들어가잖아.
그렇죠. 네. 영 집어넣어요?
그러므로 영을 경계로 나눠줘야지, 이렇게.
아,
영을 경계로 양음이 판단되면 요걸 영으로 하는 x값을 구해야 해. 알겠네? 그러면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는 따라합니다.
네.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어봐, 얘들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그제?
네.
음이지, 음.
네.
음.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는 음이니까 얘가 뭐 달고 나와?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니까 마이너스에 x 플러스 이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된다.
마이너스.
이렇게 dx 플러스 영에서 일까지는 영에서 일까지는 무조건 양이지, 딱 보면.
네.
맞네?
네.
그대로. 그러니까 영에서 일까지 먼저 보는 게 낫겠네. 양이니까 그대로 협기가 나오니까 x 플러스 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이렇게.
얘가 마이너스 붙여서 나왔잖아.
네.
절대값 있으면 이렇게 양음에 따라 바뀌어야 해. 절대값 정적분도. 그러면 봐봐. 봐봐 얘들아. 여기 음 일로 뺄 수 있지 여기. 이거 적분할 수 있지 하나. 여기 봐. 이거 전개하면 뭐니 얘들아? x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제곱에 이엑스 제곱 사엑스 제곱 플러스 사엑스가 되네, 그제? 얘 부정적분한 것과 얘 부정적분한 건 어떻겠니? 같겠지 얘들아.
네.
얘도 뭐가 되니까 x세제곱 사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 되니까, 그제? 요거 부정적분해서 영 집어넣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거에 요 빼기 되어 있지, 그제? 다시 한 번만. 요거 부정적분하면 뭐니 혁규? 사분의 일 엑스 네제곱, 얘는 하나 더한 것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사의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제곱 되지 부정적분하면. 여기 마이너스 일부터 영, 여기 마이너스 있다. 그제? 그 다음 얘는 조정적분 값은 똑같은데 여기 봐. 사분의 일 엑스 네제곱 삼분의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제곱에 혁규야 봐. 영에서 일까지만 있는 거야 이렇게. 알겠네?
아유.
얘는 영 집어넣은 거, 그지? 영 집어넣으면 영 되네. 영 집어넣은 거 빼기 마일 집어넣은 거 있지 여기. 마일 집어넣고 빼주는 거에 요 마이너스 작용하면 되지. 위 거 집어넣은 거 빼기 아래 거 집어넣은 걸 빼주잖아. 다 영 집어넣으면 영이지 여기. 마일 집어넣어봐 여기. 마일 집어넣으면 얼마니? 사분의 일. 여기 마일 들어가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여기 마일 들어가면 플러스 이 되잖아. 그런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여기 플러스 돼서 요거 계산하면 앞에 게 되지. 됐네? 얘는 뭐만 들어가면 돼? 일만 들어가면 되지. 영 들어간 건 없어지니까. 로그 부등식은 핵심이 뭐냐 하면 이, 이 부등식을 풀기 전에 이걸 안 하면 안 돼.
로그를 맞춰줘.
진수 조건. 이것도 해의 역할이라 이제.
아, 양이.
진수는 양이 이거 빼놓 이거 문제야. 진수는 혁규 영보다 큰 수. 일 마이너스 x도 영보다 커야 해. 됐네? 이걸 빼놓고 부등식 풀면 안 돼, 혁규야. 그러므로 얘 넘겨주면 x는 마사보다 크다고 얘 x 넘어가면 x는 일보다 작다지. 요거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 뭐니 얘들아? x는 일보다 작고 마이너스 사보다 진수 조건이 이거다. 그런 다음에 두 번째 본부등식을 푸는 거야. 자, 밑을 같게 해주는데 여기 봐. 이 일이 문제지 혁규야. 일은 로그 삼의 삼이지. 따라합니다. 일은 요렇게. 그러므로 로그 삼의 삼 더하기 얘니까 로그 삼의 삼 곱하기 일 마이너스 x. 여기 하이라이트지. 맞지? 합성해주는 거. 그럼 끝났네. 밑이 일보다 크니까 약분되고 부등호 안 바뀌지. 로그 삼 로그 삼. 뭐 남아 이쪽 x 플러스 사 남고 부등호 안 바뀌어. 로그 삼이 약분되고. 이쪽에 뭐 남아? 삼 마이너스 삼 엑스 남지. x랑 좌변 사 엑스.
상수항 우변하면 얼마 되니? 마일 되지. 그러므로 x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다지. 됐니?
네.
그럼 봐. 요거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 사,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여기쯤 있지. 이렇게 가니까 정답은 뭐가 돼? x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다지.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다.
요 사이의 정수는 뭐 있니? 마일, 마이, 마삼 이렇게 세 개 가지지.
네.
맞아? 자, 이 문제는 현재 얘를 건들지 말고 여기 봐. 얘를 건들지 말고 여기 얘 보내봅시다. 보내보면 뭐니? 분모가 영으로 접근하니까 분자도 삼 보냈을 때 중요하지. 분자도 삼 보내면 영으로 가야. 지삼은 팔. 그 다음 영분의 영꼴이니까 로피탈 정리에 일 되고 G'x가 돼서 삼 보내면 뭐 되니? G 삼은 삼십이 돼야 한다라는 논리. 됐습니까? 요 두 개를 이용하려면 여기에서 봐. 지삼이 팔이라는 사실 삼 집어넣어봐. 지삼은 사 곱하기 에프 삼이 되지. 지삼이 팔이라 그랬으니까 에프 삼은 이가 되겠지. 이렇게 해서 에프 삼을 우리 구해주는 거야. 건우야, 이렇게 이. 그 다음 에프 삼을 구하려면 양쪽을 이거 미분쳐. G'x는 앞에 거 미분에 뒤에 거 에프엑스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에 뒤에 거 미분하면 F'x 되지. 됐니? 여기에 뭐를 집어넣는 거야? 삼을 집어넣으면 G 삼은 에프 삼 플러스 사 곱하기 F 삼이 되지. 이렇게. 됐습니까? 우리가 얻고자 하는 F 삼이 여기서 웃고 있지. 자, G 삼이 삼십이래 얘들아. 얘가 삼십. 그 다음 에프 삼이 아까 이라고 했지죠. 얘가 이 플러스 얘니까 얘 넘어가면 이십팔이고 사로 나눠주면 F 삼은 사, 칠은 이십팔, 칠이 되겠다. 얘가 칠. 그래서 이 곱하기 칠은 정답 십사. 이렇게 체크해주는 문제죠. 삼 점짜리지만 사 점에 가까운 삼 점짜리야. 우리 이런 논리 배웠잖아. 뭐냐면 에스엔과 흑야 에이엔 사이의 관계, 이걸 알아요. 요걸 모르면 이 문제 못 푼다 얘들아. 첫 번째 에이엔을 구할 때 얘들아, 에이엔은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이용해서 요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지. 단 얘는 n이 이 이상이어야 한다. 이때 두 번째 에이원과 에스원이 같아야 첫째 항부터 일반적인 수열의 규칙을 갖는다 그랬지. 그거야. 이쪽이 에스엔으로 보는 거야. 이걸 에스엔처럼 생각해. 맞네?
자, 이제 봐봐. 얘를 우리가 구해낼 수 있어. 얘가 an 플러스 a의 n 플러스 일이 된다고. 얘는 sn, 에스엔이 얘거든. n분의 일 플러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 하면 얘만 남는 거야. 얘만 남지, 그지? 에스엔에서 얘 빼내면 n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n 마이너스 일분의 일 빼기 n분의 일 되겠다. 이렇게 했더니 뭐가 구해지니? 자, 얘가 n 마이너스 일, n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얘 되지. 남는 놈은 얘 플러스 되니까 n분의 이가 남네. 그지? 플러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n 마이너스 일분의 일. 자, n 집어넣으면 쟤 맞지. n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맞죠. sn 빼기, 아이씨, 여기가 플러스가 되는구나. 그래서 얘가 죽네. 얘, 얘 죽고 남는 놈은 얘만 남네. 그지? 잘 봐봐. 얘가 죽어. sn 빼기 sn 마이너스 일 하면 요거만 남으면서 요게 얻어지네. 여기. 자, 여기에서 봐봐. 다섯 번째 항이 오분의 일이라 그랬고, 요 에스원과 에이원이 같아야 하니까 에스원이란 여기 일 집어넣은 거거든. 일 집어넣으면 에스원이니까 여기 일 집어넣으면 얼마 돼? 에이원 플러스 에이투가 얼마 같느냐면 여기 일 들어간 모양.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과 같으니까 얘는 이분의 삼이네. 자, 여기에 이걸 써놔 볼게. 에이원 플러스 에이투는 이분의 삼이고 육이 남아있거든. 얘가. 그럼 이거 쭉 더해 나가면 답 나온다. 이제 무식하게. 봐봐. 여기는 이서부터 집어넣을 수밖에 없어. 이서부터 집어넣어야지. 그지? sn 빼기 sn 마이너스 일 사용한 거니까 이부터 집어넣으면 에이투 플러스 에이쓰리는 여기 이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 빼기 일 되겠다. 이 집어넣은 거니까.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되네. 에이투 플러스 에이쓰리는. 그 다음 삼 집어넣으면 에이삼 플러스 에이사는 삼 집어넣은 거니까 여기 삼 집어넣으면 얼마 되니? 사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되겠다. 그 다음 사 집어넣으면 에이사 이제 끝났지 마. 사 집어넣으면 에이오는 자, 사 집어넣은 거니까 얘들아 여기 사 집어넣으면 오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되지. 이렇게 됐습니까? 그런데 에이오가 사분의 일이니까 이제 거꾸로 가주면 된다. 얘가 사분의 일이래 얘들아.
이렇게. 그럼 에이 사가 얻어지지. 에이 사 얻어지잖아. 이걸 넘어가면. 그럼 에이 사 여기다 집어넣으면 에이 쓰리 얻어지지. 이제 에이 쓰리 여기다 집어넣고 이항하면 에이 투 얻어지지. 에이 투가 얻어졌으니까 이제 에이 원만 구해주면 돼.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여기서부터 이제 차분히 구해나가면 충분히 십팔 번 문제도 풀 수 있다. 일렬로 나열하는 거야. 이거 일억 번도 더 했다. 육 팩을 요거 이 팩, 삼 팩으로 나눠주면 되겠다. 그다음 이십사 번 봐봐. 쉬우니까. 이거 독립 하나 한번 배우고 가. 독립. 잘 나와. 졸라 중요하지. 에이비가 독립이라는 소리는 원래 P에 A 교집합 B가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되는 걸 우리는 독립. 또는 이거 배웠지 봐봐. A 조건하에 B가 일어날 확률 독립이면 A와 B가 독립이면 피비가 되는 거야. 앞에 거로 나와. 이렇게 두 가지 성질을 알면 돼. 독립일 경우 교집합은 이렇게 되고 조건부 확률은 피비로만 나와. 이걸 암기해야 한다. 그러므로 얘 봐봐. 얘 조건하에 얘니까 에이비가 독립이면 A의 여섯 번과 B도 독립이니까 피비를 구하라는 소리야. 결론. 이렇게 피비. 결론이 피비다. 그럼 봐봐. 일단 여기에서 합사건이 떴으니까 제일 쭉 풀어주면 피에이 더하기 피비 마이너스 피에이 교집합 B인데 독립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다. 피에이 곱하기 피비. 요거 연립하면 이제 끝난다. 십이분의 칠이지. 얘를 X로 놓고 얘를 Y로 놓으면 X 더하기 Y가 삼분의 이. 그 다음 얘가 X니까 X 더하기 Y 빼기 X 곱하기 Y가 협기야. 십이분의 칠이니까 요거 한 문자에 관하여 정리해서 Y 자리에 집어넣고 이제 이 차 방정식 풀면 되겠다. 이 차 방정식은 네가 한번.